시작 부분 찍어주세요. 여기 내경 안쪽에 있는 모따기 시작점 찍어주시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네요. 시작 위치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얼마를 더해야 되냐? 오십 밀리미터를 더, 삼십 밀리미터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오십오가 되겠죠. 그러면은 다시 정리할게요. 우선 얘는 마이너스 오십칠까지 들어가시고 얘는 마이너스 이십삼으로 줄이시면 돼요. 이 밀리미터씩 여유 준 겁니다. 왼쪽, 어, 시작점 여유값 이 밀리미터, 끝나는 지점 여유값 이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음, 이십삼에 마이너스 오십칠, 마이너스 이십삼, 마이너스 오십칠. 자, 다 됐으면 이제 나사 가공 조건 가세요. 나사 가공 조건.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캔드로 뽑았나? 지 칠십육으로 뽑으려면?
예.
어, 뭐 캔드로 하든 박스로 하든 상관없어. 박스는 지 구십이라는 거 알죠?
예.
어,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고, 좀 박스로 할게요. 하던 대로 해야 되니까 저는 방식대로. 어, 다른 건 손댈 거 없어요. 우리가 다 조건을 맞춰놨기 때문에. 어, 지름 여유량만, 어, 지름 여유량도 여기 들어가는구나. 그러면은, 잠깐만요. 이게 들어가게 되면은, 요거 다시 이 밀리미터 넣어주시고, 나 이 생각을 못했네. 생각해보니까. 요거 이 밀리미터 넣어주시고요. 다시 전 단계 넘어가서 여기를 마이너스 이십오로 다시 원상복귀 해주세요. 그리고 어차피, 어차피 여러분들 원칙대로 합시다. 얘도 마이너스 오십으로 바꿔주시고, 그러니까 여기는 나사부 값만 넣어주세요. 나사부 값. 나사부의 실제 도면상에 있는 나사 길이값 넣어주시면 돼요. 마이너스 이십오로 시작해서 마이너스 오십오가 도면상에 있는 길이값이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나사 가공 조건 가셔서 여기를 좀 여유를 주세요. 우선 경로 확장 길이를 이 밀리미터 주시고, 그 다음에 지름 여유량도 이 밀리미터 주시면 돼요. 이 조건이 아까 우리가 했던 마이너스 이십삼, 마이너스 오십칠 그거 똑같은 개념이에요. 다만 옵션을 어떻게 사용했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그 정도 아마 알고 계시고, 다 끝났으면은 가공 횟수는 칠 회 정도 해주시고 최종 가공 간격은 영 점 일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걸 좀 나눠서 여러 번 나눠서 깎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공구의 부하가 덜 걸려요. 다시 확인 눌러보세요. 확인. 그러면은 어, 맞게 된 것 같은데, 어, 지금 움직임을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전부 선택하시고 또 모의가공 한번 해보세요. 절단하시고 사분의 일 절단 한번 진행해 봅니다.
저 잘 나왔죠? 어, 어, 잘 깎였어요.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 자, 다 하셨으면 전부 선택하시고요. 엔씨 데이터 뽑아주세요. 엔씨 데이터 뽑아주고, 이 엔씨 데이터가 제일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이 컴퓨터상에서 아무리 잘해도 이 엔씨 데이터를 제대로 못 뽑으면 어차피 불량이에요. 그 때문에 엔씨 데이터를 잘 뽑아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수정 작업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수정은 어디 작업하셔야 되냐면, 그 나사부 있죠? 내경 나사. 내경 나사에 이 지 구십이 또는 지 칠십육 둘 중에 하나가 나왔을 텐데, 거기에 이 값, 이 값을 F로 바꿔주시고, 요거 에프 이 점으로 바꿔서 에프 이. 그 다음에 뭐 외경 쪽에 나사가 없으니까 특별히 수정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세팅을 다 해주십니다. 다 했으면 저장하세요. 첫 번째 엔씨온 비상정지 해제 machine ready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알에이에프 점 알티엔 눌러주시고 기계 원점 복귀를 진행합니다. 일 차. 그래서 여기 불이 다 들어와 있으면은요, 투디 view 눌러주시고요. 투디 view 화면이 바뀌죠. 그 상태에 tool 관리 가셔가지고 공구를 세팅합니다. 우선 일 번, 일 번은 외경 황삭 오십오 도에 삼십, insert 길이 삼십이고요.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도 외경 정삭 오십오 도에 삼십, 이 번 세팅합니다. 그 다음 삼 번, 삼 번은 home bite, insert 넓이는 사로 해서 또 세팅해 주시고요. 외경 황삭, 외경 황삭, 홈 총 세 개의 공구를 세팅했고, 네 번째 나사, boring, boring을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나사는 요거예요. 외경 나사. 외경 나사 선택해 주시고 insert 길이 육 정도 잡아준 다음에 수정해 주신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일, 이, 삼, 사, 즉 외경 공구는 세팅이 다 된 거예요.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오 번은 드릴이죠. 드릴은 요거네요. 가운데 거 드릴 선택해 주시고, 드릴은 다른 건 필요 없고 드릴 직경을 이십 요로 넣어주시면 돼. 이십. 그 다음에 tool 길이를 이백 정도 늘려주시고 이십에 이백으로 맞추세요. 직경 이십, 길이 이백. 그래서 드릴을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은 내경 황삭이죠. 이거 boring. 자, boring bite 선택해 주시고요. 오십오 도에 insert 길이는 얘는, 얘는 십이로 갈까요? 십이로 갑시다. 그 대신 tool 넓이, tool 넓이를 십 정도 줄이세요. tool 넓이 십에 insert 길이는 십이. 너무 큰데 이거 팔로 줄일까요? 팔, 팔로 줄이십시다. 십에 팔로 줄이세요. 좀 이따가 또 수정할 거예요. 혹시 사이즈가 안 맞으면.
Tool 넓이 십, tool insert 길이는 팔. 그 다음 확인 버튼, 아, insert 직경? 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칠 번도 boring bite죠. 얘는 정삭에 해당돼요. 정삭. 마찬가지 십에 팔로 또 세팅해 주시고. 그 다음에 팔 번. 팔 번이 네 개 홈이죠. 네 개 홈. 근데 네 개 홈을 지금 우리가 어차피 해야겠네. 자, 팔 번은 네 개 홈이에요. 팔 번 네 개 홈은 여기 요, 요 형상이죠. 네 개 홈 bite. 오른쪽에 세 번째 거. 그러니까 insert 길이는 팔, tool 넓이는 사, tool 넓이는 십, 십, 팔, 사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어요. 이거는 이제 B면, B면 깎을 때 필요한 공구예요. 다시 확인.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구 번은 내경 나사죠. 내경 나사는 요거죠. 지금 보이는데 내경 나사. 얘도 마찬가지로 tool 넓이 십, insert 길이, 두께, insert 직경, insert 직경 육 정도 줄여주시고, 근데 왜 길이가 이렇게 짧지? 요건 또, 요것도 좀 더 체크해 볼게요. 혹시 이상 있으면. 십, 이, 이, 그 다음에 insert 직경은 요거 아까 팔로 했나요? 순간 바뀌었네. 하여튼간 이, 이, 팔 정도로 맞춰주시고, 다 해서 확인 눌러주시고, 자, 다 됐죠? 다 됐으면 이제 꽂을 거예요. 자, 우선 일 번. 일 번은 일 번에 꽂고요. 이 번은 삼 번에 꽂아요. 삼 번은 오 번에 꽂고, 사 번은 칠 번에 꽂습니다. 일, 삼, 오, 칠. 우선 외경 공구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오 번은 이 번에 꽂고요. 육 번은 사 번에 꽂고, 칠 번은 육 번에 꽂고, 팔 번은 어, 팔 번에 꽂고요. 마지막 구 번은 십 번에 꽂습니다. 이렇게 이제 세팅이 되겠죠. 자, 그래서 tool 다 세팅해 주셨으면은 공작물 설정 가셔가지고 구십오에 백삼, 백삼을 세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소재를 앞으로 많이 빼주셔야겠죠? 소재를 빼주고, 그 다음에 일 번 공구 불러오신 다음에 자동원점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세팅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offset에 work 가셔가지고 X는 구십오, tool measure에 measure, Z는 영 점, tool measure에 measure 눌러서 세팅해 줍니다. 일 차. 그 다음 tool change 이 번 해주시고 자동 원점 설정. 자, 이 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드릴이? 이런 식으로 와 있고, 이 상태에서 offset의 방향키, offset 지오엠 이 번에 가셔서 X는 구십오 점, tool measure measure, Z는 영 점, tool measure 확인하고 measure 하시면 됩니다. 이 번 세팅해 주신 거고, 그 다음 삼 번 또 자동 원점 설정.
커서 밑에 내려주신 다음에 X는 구십오 점 measure죠. 예, 이거는 이제 누르지 마요. Tool measure는. 왜냐 measure 눌러주고 Z는 영 점 measure. 삼 번 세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사 번 자동 원점 설정. 얘도 마찬가지 커서 내려주고 X는 구십오 점 measure, Z는 영 점 measure 하시면 되겠습니다.
칸 안
그 다음에 오 번 자동 원점 설정. 또 커서 내려주고 X